코리아나 화장품 9,000원 70%, 매수 2년 이상 보유 중 어떻게 하나요? 꼭 종목 상담 부탁드립니다. 문자 보내주셨습니다. 오래 가지고 계셨는데 또 현재 손실이 나오고 있어서 걱정이 많이 될 것 같고요. 또 앞서 방금 아모레퍼시픽에서 악재가 떴던데 내일 이게 또 장에 영향을 주지 않을까 걱정이 되거든요. 전문가님 이 종목 어떻게 보시나요?
아, 정말 아까운 게 화장품 비롯해서 이 중국 소비주죠. 특히 이 화장품 이제 종목군들이 이제 과거에 이제 2015년도에서 대파동이 나왔던 만큼 이번 반등에서도 세게 올라갈 수 있었는데 예, 아모레퍼시픽에서 중금속 이제 검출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것도 이제 그 거의 뭐 6시 이후에 얘기가 나왔던 부분이었어요. 그래서 내일 아침에 정도에서는 화장품 관련된 종목군들이 동반적인 하락세가 불가피할 것으로 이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서는 예, 네이처셀이 오늘 하한가를 받으면서 세연설렌텍이 급반등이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이제 반사이익을 효과로 인해 가지고 올라갈 수 있는 종목도 있지만은 대부분의 종목군들이 하락세가 이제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코리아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세요. 자, 지금 이제 코리아나 같은 경우도 그 이제 최저점이 나왔던 자리가 이제 기술적으로 해서 4,000원까지 내려갔었죠. 4,000원을 한번 이제 딛고 여기에 따라서 이제 바닥 신호가 강하게 돌려나왔기 때문에 아, 우리 시장님 그 7,000원대에서 4,000원까지 내려왔을 때 상당히 이제 암담했을 겁니다. 굳굳하게 이제 버티셨던 만큼 지금 이제 7,000원대까지 회복이 됐었는데 매입가 대비해서는 회복이 될 수 있을까? 자, 여기에서 있죠. 이번 악재만 있잖아요. 이 회사에서 악재는 없어요. 이미 어느 정도 반영이 됐던 부분이고 그리고 중기 파동에서는 어때요? 진격 차트에서 중기 완전하게 지금 추세 전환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하단 신호 있죠? 6,800원입니다. 6,700원. 6,700원 정도만 깨지 않는다고 하게 되면은 아, 이 종목은 고점 있는 자리가 7,900원에서 8,000원이에요. 이거 돌파 안착이 된다고 하게 되면은 아, 거기에 따라서 8,800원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8,800원까지 올라가게 되면요. 이거는 홀딩하셔야 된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8,800원 꼭 기억하십시오. 딱 그 정도 가격이 딱 오면은 저 디베스 전문가한테 다시 한번 질문 주시면은 제가 거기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해서 화장품 관련해 가지고 이런 동향들 세심하게 다시 한번 추가적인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코리아나 6,700원만 깨지 않으면 7,900원, 8,000원대까지 갈 수 있다 말씀하셨고요. 이 구간에 안착하면 8,800원대까지도 갈 수 있는데 만약 이 8,800원까지 오면 계속해서 보유하시라 말씀하셨습니다.